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 계란 400번 저어먹기 도중 실수로 촬영 중단 버튼을 눌러가지고 날아가가지고 1, 2편으로 나눠야 될 것 같아가지고 1편은 지금 업로드를 하고 있고 지금 2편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이 안 본 사이에 이렇게 해놨는데 그냥 쉐이빙 폼을 얼굴에 바른 것처럼 됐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이 노른자 있죠? 노른자를 따로 건진 걸 갖다가 여기다 이렇게 싹 부어주시고 나서 얘네 둘이 한 번 더 이렇게 조금만 섞어주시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걸 구우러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주방으로 위치를 바꿨으니까 프라이팬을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자, 프라이팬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제 인덕션을 켜주고요. 불은 약불로 해야 되는지 뭐 센 불로 해야 되는지 몰라. 근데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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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실수로 카메라에 쓰러뜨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인덕션 안 되네요. 아, 그러면 그 가스레인지로 해야 되는데, 그럼 가스레인지로 위치 좀 이렇게 보면 저희 가스레인지가 있습니다. 자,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딱 세워놓고 나서 이 땡땡 CU를 갖다가 여기다가 부어주면, 그 다음에 저 잘 굽는 방법은 잘 모르는데 계란을 많이 구워 먹어봐가지고 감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일단 점화가 너무 안 되네요.
자, 이럴 땐 역시 엄마 찬스, 엄마에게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가스를 교체했습니다. 이제 아마도 될 거예요.
동생아, 흔들었어.
힘들어서 넣어요?
응. 라이터로 해, 라이터로.
라이터?
응.
라이터를 어떻게?
위험하니까는 불 조심해서 하고.
엄마 도와줘요.
어, 엄마 못 일어나겠어. 자나. 가스로 하자. 다시 완전 올렸다가,
안 돼.
올렸다가, 라이터로 해.
어?
라이터로 안 하고 그냥 하나 새거 사달라 해, 아빠한테.
엄마 라이터로 엄마가 해줘 그러면.
엄마 자나.
여러분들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엄마가 이걸 해결해 줬습니다.
1파 2초.
자, 이제 이거를 올려가지고 이렇게 기름 범벅을 해주고 나서, 여러분들 텐션이 많이 떨어지는 이유는 이거를 갖다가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는데 완전 <laughs> 힘들게 돌려가지고 텐션이 너무 다운됐네요. 자, 이제 이걸 넣는 순간입니다. 자, 이 순간을 만을 위해 내가 얼마나 고생을 했을까. 여러분들, 이게 이 정도 시간을 투자할 정도의 맛인지, 여러분들 특이한 걸 발견했습니다. 이게 거품이랑 그 계란이랑 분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괜찮나? 여러분들 최대한 잘 구워보겠습니다.
이거 너, 내 핸드폰 가져와.
어?
내 핸드폰 가져와.
예. 여러분들 이거 잘 구워지는지 보고 계시세요? 엄마 맛 평가 해주세요.
왜 남의 핸드폰
여러분들 노릇노릇하게 잘 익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직 다 안 익었습니다. 좀 센 불로 조금 했다가 중간으로 해줍니다. 오! 아, 뭔가 되게 부드러울 것 같아. 야, 좀 짖지 좀 마라. 되게 막 부드럽습니다. 밑에는 되게 딱딱한데. 거품 때문에 이게 약간 맛있을 것 같은데. 약간이 아니라 많이 맛있을 것 같은데. 아주 맛있어 보인다. 맛있어 보입니다. 되게 부드러운 빵 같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냄새는 되게 좋은데 맛이 괜찮아야지 좀 먹을 텐데. 오, 이 소리 들어보세요. 이 느낌은? 제가 팬케이크를 집에서 좀 구워 먹어봤거든요. 딱 팬케이크 뒤집는 그런 느낌. 으아, 거품 다 튀었다. 아, 이거 정리 어떻게 해? 아, 그리고 찢어졌네. 되게 빵 같아요. 아, 근데 뒷정리 어떻게 해? 이거 붙나 이렇게 하면? 아주 노릇노릇한 계란 후라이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제가 한 입 먹어보고 저희 부모님께도 한번 맛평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세팅을 하고 맛평가하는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얍! 자, 왔습니다.
슬플 수도 있네. 자, 비주얼은 거의 뭐 피자 같네요. 피자. 자, 여러분들 보시면 비주얼을 보십시오. 와, 비주얼 끝판왕입니다, 진짜. 맛있긴 한데 안 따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맛있긴 한데 만드는 시간에 비해 맛이 좀 유튜브에 어떤 유튜버 분이 이게 부드럽다고 했는데 제가 잘못 만든 건지 아니면 뭐 제 미각이 <laughs> 아니면 제 혓바닥이 이상한 건지 일반 계란 후라이보다는 부드럽긴 한데 그렇게 부드러운 것까지는 아닌데 여러분들 여기다가 한번 케첩을 뿌려 먹어보겠습니다. 케첩을 뿌려 먹으면 또 은근히 맛있을 수도 있습니다. 떠멜로, 떠멜라, 떠멜로 케첩, 떠멜로 케첩입니다. 이 떠멜로 케첩으로 갖다가 여기다가 살짝 살짝 콩 이렇게 뿌려주고 나서 이거를 갖다가 맛있습니다. 자, 소리가 되게 좋아서 홍서의 전반 저먹는 계란 ASMR.
여러분들 만약에 해먹으면 만약에 해먹을 거면 이거 보이면 안 돼. 킹작권. 자, 이런 토마토 케첩을 한번 뿌려서 먹어보세요. 자, 그러면 저희 어머니께 맛평가를 받으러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엄마에게 맛평가를 받으러 왔습니다. 어머니! 맛평가를 해주십시오.
화면 가져오지 마. 왜? 치워.
엄마가 이거를 얼굴을 보이기 싫다고 하니까 그냥 맛평가만 부탁하겠습니다. 자,
치워.
먹기 싫습니까?
치워. 이거 치워.
알겠어요?
화면 치워, 화면.
뭐요?
먹어는 줄게. 이거는 치워.
알겠어요.
너 몇 분 동안 그거 찍고 있어? 그거 하지 않나? 엄마 계속 싫어합니다.
자, 삐, 삐, 삐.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엄마 보이는 거 싫다고 했으니까.
야, 다시 안 보이게 완전 치워줘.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엄마 어때요, 어때요? 1000번 저어서 만든 거예요. 1000번, 1000번.
많이 먹어본 맛인데 뭔지 모르겠네.
어?
많이 먹어본 맛인데 뭔지 모르겠다고.
많이 먹어본 맛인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고 하십니다. 자, 이제 아버님에게 하나, 둘, 셋. 자, 여러분들 아빠한테 갔다 왔는데 아빠가 자고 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 홍서의 ASMR을 한 번 더 보시게 되겠습니다. ASMR.
아, 토마토 케첩 너무 많이 뿌렸다. 아, 이거 좀. 아, 너무 많이 뿌렸다. 아, 죄송합니다. ASMR인데. 근데 너무 진짜 싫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빠이염!